공부 성실히 해버렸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생 삼, 사, 오 등급 늪에서 허우적거리는 삼, 사, 오 등급 신세를 못 면하는 불쌍한 중생들이 입시판의 대부분을 구성하고 있는 게 눈물나게 슬픈 한국의 현실이란 것이지. 그래서 오늘 내가 바로 삼, 사, 오 등급이 늪에서 탈출할 수 있는 필살기를 하나 가르쳐줄게. 친구들 어서오고 안녕, 석가남이야. 님들 공부하는 패턴 뻔해. 주말이라 치자. 님들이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정확히 목표를 호소하기를 오늘 열다섯 시간 박살낸다. 열두 시간 조진다. 허황된 망상과 거짓된 입벌구로서 공부에 임하는데 곧이 환상이 처절히 와장창 깨진 유리로 박살나는 시점이 금방 와버린단 말이야. 님이 하루 목표 열두 시간 호소인이다 치자. 그런데 오전에 잠시 정신줄 놓잖아? 잠시 쇼츠 관람해버리잖아? 친구랑 디엠으로 잠깐 노가리 까잖아? 큰일 났어. 이제부터는 숨도 안 쉬고 밥을 안 먹고 인도 간디식 단식을 해가면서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공부를 풀공을 조져버려도 오늘 열두 시간 달성하는 건 물리적으로 이미 불가능해졌기 때문이야. 풀공해도 열한 시간밖에 못해. 그러면 에이씨 팔 소리가 절로 나오면서 김이 탁 새버리면서 오늘 목표 달성을 못했다는 자괴감에 빠지면서 자책감에 눈물을 흘려버리면서 목 놓아 고래고래 울면서 오늘 공부를 포기하게 되는, 남은 시간은 그냥 오체 풀만족으로 놀아버리는 이런 싸가지 없는 놈들이 장유유서를 모르는 놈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님들 억해야 됨. 그냥 공시 목표를 세우지 말고 오늘 공부한 시간을 담담히 기록을 해나가면 돼. 그래야 내 피지컬이 어느 정도인지, 나는 순공 기준 얼마나 할 수 있는지 메타인지하게 된다는 것이지. 삼, 사, 오 등급 특. 내가 님들한테 야 니네 하루 순공 평균 몇 시간 하냐? 라고 질문하면 다섯 시간 한다, 여섯 시간 한다, 일곱 시간 한다 개소리들을 나불거리는데 실질적으로 두 시간을 넘는 놈들이 잘 없어. 아니 석가야, 두 시간 우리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냐? 하찮게 보는 거 아니냐? 너무나 작고 귀여운 공부 시간 아니냐? 그걸 못하는 놈 어딨냐? 라고 항의항변 데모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고동욱인가 김동욱인가 비문학을 수상할 정도로 잘 푸는 국어를 가르치는 형님 있잖아. 그 형님도 하신 말씀이야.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순공 시간이 두 시간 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고 나도 이 말에 격하게 동의하는 이유가 뭐냐? 왜 why? 나도 최하위권부터 최상위권까지 다 과외해봤는데 삼, 사, 오 등급 망상특 가장 공부를 많이 한 영광의 시간, 명예의 전당이자 중간시험 바로 전날 이날 열두 시간 자기가 독서실에 앉아있었다고 거들먹거리면서 목에 깁스를 한 채로 나는 마음먹으면 열두 시간쯤 할 수 있는 인물이다. 사이비 종교처럼 이런 거짓된 신념을 가져버리고 자화자찬하는 오만과 편견 그 자체인 놈들이 삼, 사, 오 등급 놈들 대부분이란 말이지. 첫 번째로 이건 님들의 그냥 최고점인 거고 평균이 아니잖아. 고점을 평균과 착각을 해버리고 있단 말이야. 막말로 육, 칠, 팔 등급 애들로 시험 전날에는 열두 시간씩 독서실에 앉아있긴 앉아있는단 말이야. 폰을 하고 늘어지게 꿀잠을 조져서 문제지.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 님들이 그냥 열두 시간 독서실에 앉아서 그냥 안전뱅이 노름만 했을 뿐이지. 님들이 순공을 열두 시간 한 게 아니잖아. 그런데 그렇게 착각을 한단 말이야. 내가 장담하는데 삼, 사, 오 등급인 애들 있잖아. 내가 주말에 딱 세 시간만 순공을 시켜도 애들이 대가리에서 쥐가 나고 전두엽이 여름날 메로나처럼 녹아내리는 느낌이 든다고 하면서 고통을 호소하면서 두통을 주장하면서 숨이 안 쉬어진다고 읍소하면서 제발 살려달라고 무릎을 꿇는 놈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야. 왜 그러냐? 내가 말하는 순공 기준은 내 공부법 있잖냐. 십 분 공부법 기준으로 세 시간 하는 걸 말한다 이거야. 근데 님들은 십 분 공부법 기준 두 시간 정도 겨우 하는 피지컬이기 때문에 세 시간 하면 돌아버릴 것 같고 머리가 핑 돌고 염분이 부족해서 빈혈이 생긴 것 같고 철분을 먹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눈밑이 떨리면서 마그네슘을 복용하고 싶어지고 약은 약사에게 찾아가고 싶어지고 이런 식의 온갖 질병들이 만연하고 고통과 전염병을 호소하는 놈들이 대부분이란 것이지. 내가 말한 십 분 공부법 뭔지 알잖아. 스톱워치로 딱 십 분만 집중한다 생각하고 딴 생각 없이 풀 집중하는 거 말하는데 한 번 정도 딴 생각하는 건 오케이. 만약에 중간에 딴 생각 또 하면 다시 리셋해서 십 분 동안 공부를 하는, 순공 집중력을 미친 듯이 끌어올리고 딱 십 분만 집중하는 거니까 공부에 대한 접근성을 높여주는 그런 개쩌는 방법인데, 님들이 이 기준으로 세 시간이라도 제대로 하면 이미 삼, 사, 오 등급일 리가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요약 정리하면 딱 이거임. 목표 시간 정하지 마. 그냥 오늘 내가 순공한 시간만 제대로 잘 기록을 해놔. 그렇게 일주일 기록한 다음에 일주일에 삼십 분씩 순공 시간을 늘리는 그런 메타로 계속 수련을 쌓으면 된다 이거지. 이렇게 하면 정체기가 올 수도 있음. 그럴 때는 그냥 방어만 하면 됨. 지난주 했던 시간을 유지하는 채로 유지하다 보면 이, 삼 주 지나면 또 삼십 분 늘릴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계속 사람이 적응하고 발전해야 된다는 것이지. 점진적 과부하를 조지란 말이야. 석가남이 공부 잘하는 비법이 알고 싶다? 고정 댓글 참고해봐. 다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모두 복 받으실 거고 오늘은 여기까지.